자, 어, 여기 지금 아직 간판이 안 붙었네. 금년도 어, 경제연구소의 에, 슬로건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행불유경, 논어에 있는 말입니다. 길을 가되, 이 경자는 지름길 경자입니다. 샛길 경, 골목길 경자예요. 길을 가되 골목길로 가지 말라. 다시 한번 무슨 말이에요? 정도로 가라는 거예요. 정도로. 애터미 아까 처음에 우리 박 회장께서 설명을 했죠. 하, 배팅 해가지고 이백오십 쳐가 나 이백오십 치고 그러면 세일즈 마스터 때 돼. 근데 베란다에 물건만 싸요. 정도가 아니에요. 그거. 정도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요 말은 논어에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clears throat> 공자의 제자들은요, 굉장히 실용적인 사람들이고 국가를 부강시킨 사람들이에요. 조선왕조에 들어와서 그것이 어? 공맹 그러면 행동은 하지 않고 입만 살아있는 놈들, 정반대예요. 그게. 공자의 제자들은 국가 자체를 아주 부강하게 만들어버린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시장도 많이 하고 관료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요 자유라는 공자의 제자가 있습니다. 십 대 제자 중 한 사람이에요. 어, 자유라는 제자가 스물여섯에 시장이 됩니다. 오늘 같은 읍제 시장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유능했어요. 공자의 제자, 이 십 대 제자 중 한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이 어린 제자가 이때 이 대화는 공자 나이 육십구 세 때 한 대화로 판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 요 어린 제자가 시장을 해, 시장을. 그러니까 이놈이 정치를 잘하는가 보자 하고 가본 거예요. 그런데 요 자유나, 그러니까 공자의 제자들하고 대화하는 게 많은데 십 대 제자와 나눈 대화는요, 그 차원이 달라요. 엄청나게 높아, 차원이. 핵심을 얘기해 줬어. 자, 여, 즉인 언이요. 여는 계집 여자인데 이건 너 여자입니다. 삼수변에 너 여자하고 똑같죠. 자유야, 쓸만한 인재를 구했느냐. 자, 이 말이 뭐겠어요? 정치의 요체는 쓸만한 인재를 구하는 거라, 그 말이. 나라가 부강하려면 쓸만한 인재가 있어야 된다. 음. 정치의 핵심을 물은 거예요. 아무리 스폰서가 잘해도 그 밑에 돼지가 두 마리 끼어 있다. 그럼 어떻게 해? 그 라인 망하는 거예요. 그거 쓸만한 인재가 아니야. 그러니까 다짜고짜로 어린 제자에게 묻습니다. 자유야, 쓸만한 인재를 구했느냐? 쓸만한 인재들을 구하세요. 그러니까 자유가 대답합니다. 유, 담대 멸명자. 예, 담대 멸명이라는 인재를 구했습니다. 이렇게 물 한 잔만. <coughs> 제가 이 젊었을 때는 목소리가 좋았는데 늙어가지고 이 기관지염이 걸려가지고 이게 잘 낫질 않아요. 담대 멸명이라는 인재를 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인재가 어떤 인물인지를 자유가 스승에게 설명하는 겁니다. 행불유경. 정치에 있어서, 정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정도로 가는 거예요. 꼼수로 가면 안 된다는 거야. 꼼수로. 다시 말하면 대로로 가면 사람들이 다 봐. 그렇죠? 근데 골목길로 새길로 이렇게 가. 그러면 안 보여. 안 보이면 어떻게 해요? 거기서 무슨 짓을 할지 몰라. 어, 뒷구멍으로 뇌물 이렇게 받고 그런다 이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 담대멸명이라는 이 사람은 행불유경, 절대로 골목길로 가지 않습니다. 이 수제자와 스승의 대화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나오죠. 비공사. 공적인 일이 아니면 미상지어 언지실려. 어는 요 자유의 이름입니다. 공적인 일이 아니면 내 방에 온 적이 없습니다. 그건 무슨 말이야? 사적으로 일을 처리하지 않는다. 사적으로. 이건 내 조카니까 봐주고, 이 사람 꼴보기 싫으니까 안 봐주고, 스폰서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지금. 자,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핵심. 전부 다 스폰서가 되실 거예요? 쫄뱅이 되실 거예요? 스폰서가 되실 거죠? 장교가 되실 거예요? 사병이 되실 거예요? 장교가 되시려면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정당당하게 원칙을 지키면서 대로를 가라. 그래야만 시비를 붙지 않아. 그리고 사적으로 일을 처리하지 말라. 이 말을 스승과 제자가 나눈 말이야. 그러니까 너 쓸만한 인재를 구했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수제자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 이게 논어에 실려 있어요. 그렇다면 이 대화가 엄청나게 중요한 대화라는 걸 논어가 가르쳐주는 거예요.